흔히 우리는 달을 보며 소원을 빌거나 달에 사는 토끼를 상상하곤 하죠. 하지만 서양의 누군가에게 달은 피 냄새, 진동하는 사냥터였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 달은 호랑이를 피해 도망친 아이들의 마지막 피난처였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2000년 전 그리스의 숲속에서 달빛을 보았다면 여러분은 낭만을 느끼기보다 공포에 떨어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그 달빛의 주인은 자비 없는 화살을 든 사냥의 여신이었으니까요. 반면 우리 조상들이 본 달은 차가운 얼음이 아니라 세상을 골고루 비추는 따뜻한 어머니의 눈동자에 가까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상식을 뒤집어 놓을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와 한국의 해당금이 그리고 1월 성신에 얽힌 충격적이고도 아름다운 지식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서양으로 가볼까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달의 주인 하면 떠오르는 이름 바로 아르테미스입니다. 아르테미스는 제우스의 딸이자 태양신 아폴론의 쌍둥이 누이입니다. 흔히 우리는 아르테미스를 순결의 여신으로만 알고 있지만 사실 그녀의 본 모습은 훨씬 더 입체적이고 서늘합니다. 그녀는 깊은 밤 은색 활을 들고 님프들과 함께 숲을 휘젓고 다니는 야생의 지배자였죠. 재미있는 비유를 하나 들어볼까요? 현대식으로 치면 아르테미스는 극강의 독립성을 가진 비혼주의 커리어우먼이자 철저한 원칙주의자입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 아버지 제우스의 무릎에 앉아 인형 대신 평생 결혼하지 않고 숲속을 자유롭게 누비게 해달라는 소원을 빌었습니다. 하지만 이 은빛 달빛은 때로 매우 잔혹했습니다. 유명한 일화가 하나 있죠. 사냥꾼 악타이온이 숲에서 사냥을 하다가 우연히 아르테미스가 목욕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아르테미스는 자신의 영역과 프라이버시를 침범당했다는 사실에 분노합니다. 그녀는 말 한마디 없이 그를 사슴으로 바꿔버렸고 결국 악타이온은 자신이 키우던 사냥개들에게 물려죽고 맙니다. 서양인들에게 달은 이처럼 차갑고 고결하며 접근하기 어려운 신성함의 상징이었습니다. 밤의 어둠 속에서도 사물을 정확히 꿰뚫어보는 사냥꾼의 눈동자, 그것이 바로 그들이 본 달의 본질이었습니다. 자, 이제 시선을 돌려 우리 땅 한국의 신화를 살펴봅시다. 한국의 달은 서양과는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 신화 속 달의 여신으로 불리는 해당금이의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제주도의 초공본풀이나 1월 본풀이를 보면 달은 사냥꾼의 활촉이 아니라 고난을 극복한 눈물에서 태어납니다. 해당금이는 궁상이라는 인물과 결혼해 가난과 고통 속에서도 아이들을 지키려 애쓰는 인물로 묘사되곤 하죠. 이 과정에서 그녀는 스스로를 희생하거나 혹은 신적인 시련을 거쳐 밤하늘의 주인이 됩니다.
여기서 한국 신화의 독특한 특징이 나타납니다. 서양의 아르테미스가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 신이었다면 한국의 달 신들은 대개 평범한 인간이었으나 비범한 고난을 이겨내고 신이 된 존재들이 많습니다. 가장 대중적인 해와 달이 된 오누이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호랑이에게 쫓기던 오누이가 하늘에서 내려온 밧줄을 잡고 올라가 해와 달이 되죠. 이때 오빠가 해가 되고 여동생이 달이 되는데 밤이 무서웠던 여동생이 오빠와 역할을 바꿔 달이 되었다는 설화도 있습니다. 또 다른 신화인 일월성신은 해와 달, 그리고 별을 통칭하는 신령입니다. 우리 조상들에게 이들은 단순한 천체가 아니었습니다. 세상을 공평하게 비추고 농사의 풍흉을 결정하며 부부의 금슬과 인간의 수명을 관장하는 자비로운 관리자였죠. 인플레이션을 비유로 들자면 아르테미스의 달빛이 선택받은 자만 누리는 한정판 명품이라면 한국의 달빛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돌아가야 하는 공공재와 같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동서양은 똑같은 달을 두고 이렇게 다른 이야기를 만들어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생존 방식의 차이입니다. 고대 유럽은 수렵과 목축이 중심인 사회였습니다. 숲속에서의 사냥은 생존과 직결되었고 밤눈이 밝은 사냥꾼은 경외의 대상이었죠. 그래서 달은 사냥의 여신이 된 것입니다. 반면 한국은 전통적인 농경 사회였습니다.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해의 흐름만큼이나 달의 주기음력가 중요했습니다. 달은 때를 알려주는 시계이자 만물을 키우는 은은한 에너지로 인식되었습니다. 그래서 달을 어머니나 돌봄의 신으로 형상화한 것이죠. 두 번째는 가치관의 차이입니다. 그리스 신화는 인간의 욕망과 개별적인 능력을 강조합니다. 아르테미스의 독립성은 서구적 개인주의의 원형이라 볼 수도 있죠. 반면 한국 신화는 효와 희생, 그리고 공동체의 질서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오누이가 함께 하늘로 올라가거나 가족을 위해 고난을 겪는 해당금이의 모습은 우리 민족이 소중히 여겼던 가치를 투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은빛 활을 든 사냥꾼 아르테미스부터 우리 민족의 애환이 서린 해당금이와 일월성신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아르테미스, 독립적이고 강력하며 침범할 수 없는 차가운 신성함. 한국의 달 신들, 희생과 고난을 통해 탄생한 세상을 돌보는 따뜻한 자비로움. 결국 신화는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의 소망과 두려움이 투영된 거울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도 창밖의 달을 한번 바라보세요. 그 달이 여러분에게는 차가운 사냥꾼의 눈처럼 보이나요? 아니면 고생한 우리를 토닥여주는 어머니의 미소처럼 보이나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상식을 한 뼘 더 넓혀드렸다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또 다른 흥미로운 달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